네, 그러면 네, 바로 감독님과 배우님들 인사 말씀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허동원 배우님부터 인사하실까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입자에서 월월세남 역할을 맡은 배우 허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세입자에서 월월세녀 역할을 맡은 배우 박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세입자에서 신동 역할 맡아서 연기한 김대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입자 연출, 어, 그리고 시나리오를 맡은 윤은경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뭐 바로 질문이 준비된 기자님들 계시면 저희가 마이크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질문 좀 여쭙겠습니다. 우선 아, 윤, 윤은경 감독님께 여쭤볼게요. 이 작품은 원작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단편 소설 천장세라는 작품이라고 들었는데요. 그 작품은 사실 짧은 단편 소설인데 장편으로 극영화로 만드셨어요. 어, 각색하면서 이런저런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작품을 만나게 되었고 이 작품을 각색해서 장편화하게 되셨는지 네, 그런 연유를 좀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어, 일단 이 작품을 어, 각색을 어, 시작했던 시점은 제가 이제 첫 장편 그 후반 작업을 하면서 어, 되게 조금 스트레스가 좀 심했었는데 그때 제가 마치 그 어떤 시스템 안에서 되게 갉아먹히고 마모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 단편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때 이제 심, 신동의 심경과 아, 제 어, 마음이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시나리오 각색을 하면서 어, 개인적으로 많은 치유를 <laughs> 네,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꼭 이 작품을 영화하고 싶은 마음이 그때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각색하시면서 중점을 둔 부분이 있으셨다고 하면 네, 어떠실까요?
어, 일단은 어, 이 작품 그 원작에서도 그 사회적인 어떤 어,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조금 어, 확대를 시켜가면서 음, 좀 그, 그 어떤 학대적인 사회의 시스템에 어, 개인이 좀 마모돼가고 아, 좀 이렇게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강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그 부분을 어, 표현하는데 좀 많이 공을 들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배우님들께도 좀 간단하게 하나씩 여쭙겠습니다. 어, 배우님들 공통적으로 처음 시나리오를 받고 어, 다 캐릭터 역할로 받으셨을 것 같은데 읽고 어떠셨는지, 첫인상이 어떠셨는지, 그리고 아, 이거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심한 어떤 계기 뭐 이런 게 있으셨을까요? 시나리오에 대한 첫인상, 네, 김대건 배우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우선 처음에 대본 읽었을 때, 어, 봤었던 대본 중에 가장 빨리 몰입이 됐었던 것 같고 또 가장 빨리 읽게 됐었던 것 같은데요. 어, 대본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월월세랑 천장세가 실제로 그런 제도를 어, 이렇게 하고 있는 데가 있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너무 사실적이어서 막 검색까지 해봤었던 것 같은데, 어, 그 정도로 되게 몰입돼서 잘 읽었고, 네, 어, 나로 인해서 이 작품에 누가 되지 않으려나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대본이 좋았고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대본이었습니다. 네.
박소현 배우님은 어떠셨을까요?
어, 첫인상은 분명 글을 읽고 있는데 머릿속에서 막 웹툰이 그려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어, 되게 만화 같은데 하면서 재밌게 읽어서 제가 이 만화 속에 한 캐릭터를 맡으면 되게 재밌게 연기할 수 있겠다 하면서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네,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그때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어, 가장 제가 가장 간절하게 원했던 어떤 부분들이 시나리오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집을 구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laughs> 굉장히 현실의 부딪힘이 굉장히 컸었고, 예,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제 주변의 인물들도 굉장히 이런 현실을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고 저 또한도 그렇고 가장 가까이 있을 법한 얘기인데 또 읽다 보니까 또 저 멀리 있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점점 점점 또 되게 오묘하더라고요. 이 시나, 시나리오 자체가. 그래서 어, 이 작품이 어, 나한테 집은 안 왔지만 이 작품이 왔구나라는 생각으로 정말 예, 예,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